다섯, 후. 살짝 들어야 돼요. 수축, 수축. 여섯.
아, 자, 여러분들 여기 부산 서면에 FX라고 요 그 PT 등록했어요. 도저히 남자들이랑 그 남자쌤한테 못 배울 것 같아가지고 또 그 정교함 뭐 그런 거를 좀 배우기 위해서. 요즘에 여러분들 헬스장 가면 이런 식으로 운동 많이 하더라. 어?
안 묶이고.
예? 요즘 헬스장 가니까 어? 이런 식으로 폼 잡는 사람 많더라. 자, 오늘 아까 전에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PT는 여러분들 하체 위주가 아니고 오늘 상체 위주랍니다. 상체 한번 터져볼게요, 여러분들.
등하고 가슴하고 복근 위주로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해볼 거거든요.
예, 예.
한 발로 받치고 엉덩이 밀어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쭉쭉 굴러주시면
아, 야, 이거 중심 잘 잡아야겠는데.
돼요. 넷, 넷, 일곱,
이긴다.
여덟.
우와.
다리를 쭉 올렸다가 쭉 풀어주시면 돼요. 오케이. 두 번만 더 쭉 위로 쭉 올리시고 다시 뒤로. 한 번 더. 시선 천장 바라보고 완전 올려볼게요. 쭉 올리셔가지고 풀어주시고. 팔꿈치를 뒤통수에 딱 두고요.
예.
뒤통수로 쭉 밀어서 정면을 바라보십니다. 이렇게 다리를 쭉 벌려서 매달려주세요. 원숭이가 매달리듯이.
예.
여기서 어깨를 쭉 끌어내린다는 느낌을 먼저 두 번 정도 느껴보시고, 여기서 내림과 동시에 가슴이 바에 닿을 수 있도록 쭉 올려주실 거예요.
예.
쭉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죠?
예.
근데 이거 하실 때 몸이 앞으로 다가가는 건 아니고 그대로 수직으로 올라오셔야 돼요.
아.
그리고 발의 힘은 이제 등을 느끼면서 올라오시는데 힘이 들면은 발에 이제 지탱하고 쭉 올라오시면 돼요.
아.
이렇게 시선 계속 위로 바라보시고 그대로 올라와요. 쭉.
씨.
다시. 자, 손은 역시 어깨 끌어내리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 수직으로.
아, 잠깐만요. 아, 아.
진짜요?
<laughs> 아니요, 잠깐만요.
선생님 선출인데 왜 PT 받냐고 물어보는데.
선출이니까 아무것도 모르니까.
아까랑 똑같이 하면 돼요.
예.
이제 올라가시고 잡아주시면 돼요. 잡아주고 올라가요.
예.
올라가서 팔 펴서 뒤로 매달리시고요.
예.
이 상태에서 그냥 올라가게 되면 허리가 많이 꺾여서 엉덩이를 확실하게 쪼아주시고 올라가주시고, 네, 쪼아주시고 무릎을 조금 벌려서 고관절을 열어주셔야 돼요.
예. 엉덩이 쪼아주고요. 예.
그리고 시선은 위로 바라보시고 팔꿈치로 끌어내린다는 거. 아까 전에 똑같아요.
예.
어깨 내리고 그대로 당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시선을 내리면서 당겨주시면 돼요. 시선 너무 들어가지 말고 살짝 가슴 엉덩이 그대로 쭉 이렇게 내리면서 무릎을 좀 내리고 내리고. 끌어만 내리지 말고 바깥으로 내려요. 근데 여기서 가슴이 훅 꺼지는데 어깨 끌어내리고 가슴을 내밀어서 등으로 먼저 잡는 느낌을 느껴보시고 팔꿈치로 당겨서 몸을 가지고 가요.
예. 아.
근데 반동을 훅훅 쓰지 마시고 확실하게 등이 쓰이는 느낌을 느끼면서 펼쳐서 당겼다가 내려주시고.
예. 아. 알겠습니다. 특히 내 몸매 그런 거 보지 말고 막 운동하는 거 동작을 봐야지. 니하고 내하고 보는 관점이, 보이는 시점, 뭐 다 틀리다, 근데.
다시 쭉. 둘, 그렇죠.
우와, 이거 뭘 힘들어.
Up, 셋, 오케이. 그렇죠. 찍.
우와. 와, 난 아구가 이리 말리노.
이거 전완근 힘 좀 많이 들어가요.
예. 아, 이거, 아구 다 말렸다. 땅땅하죠? 만져봐라. 터진다, 이.
팔씨름을 하시는 계속 손을 전완근을 많이 쓰시는
와.
방금 솔직히 힘들었어요?
아, 됐나 힘든데.
안 힘들어 보인다는데?
니 함 해봐라. 니 하면 니는 두 개도 못한다.
아이?
해봐봐. 새끼, 농구선수가.
쭉, 가슴 내밀어서 쭉. 자,
가시죠.
아, 이제 졸라 재밌.
손을 옆으로 붙여가지고 돌아가 볼게요.
아, 여기 붙여서 이렇게요?
내려가는데 거기서 무릎을 쫙 펴잖아요.
네.
자, 내려갔을 때 올라올 때 어깨 끌어내리시고 가슴을 펼쳐볼게요.
오늘은 지금 상체 운동이야.
아.
여기서 삼두 힘이랑 같이 들어갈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기서 그대로 올라오시고 고개는 바닥 바라봐 주세요. 목이 많이 꺾이거든요.
와, 잠시만요.
어디 안 좋으세요?
아니요, 뭉치는데, 엄청.
어디가 뭉친다고, 형님?
아니, 아직 팔씨름 아마추어 1위의 데미지가 아직 한참 남아있네, 아직. 선생님, 시범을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제가 따라할게요.
여기서 들어가시잖아요.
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
가는데 어깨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목이 꺾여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예.
여기서 어깨를 끌어내리고 바닥을 바라봐서 이쪽 부분이 꺾이지 않게 만들어 주시고 거기서 그대로 동작이 들어가시라는 거예요.
형님 어딜 보고 있지?
선생님 많이 힘들어하시네요, 선생님도. 아씨. 아, 진짜 막, 엄청 막, 뭉쳐가 죽겠는데.
진짜 엄살 부리는 것 같지 않아요?
좀 파악하기가 힘들어요. <laughs> 표정은 되게 여유로우시거든요.
<laughs>
그럼 바로 합시다. 안 되겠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씨. 아.
하실 때 고개 계속 올라가거든요. 네, 엉덩이 들어주세요. 라스트 하나 더 쭉. 오케이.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10개 더 합시다. 하나, 호흡 뱉고, 후, 둘. 많이 안 올라와도 돼요. 여기서 다리 쭉 내렸다가 허리가 뜨지 않을 만큼만 내렸다가 호흡 뱉으면서 올려주세요. 후. 오, 오케이.
예.
더 수축하세요. 여기 수축시켜놓고 그대로 고정해놓고 레그 레이즈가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올라오면서 호흡 뱉고.
맞아.
다섯, 후. 살짝 들어요. 수축, 수축. 여섯, 합시다.
예, 헬스장이고요. 서면에 있는 FX휘트니스 헬스장이에요.
상체 들어요.
누구시죠?
네, 뒤에 분, 제 뒤에 분.
여러분들, 1회 할 때는 한 1시간 넘게도 해주셨는데.
넘게 안 했는데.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너무 계속 이상하게 들어요.
10회 딱 끊으니까 바로 딱 철두철미하게 딱 끊어삐네요. 예? 아, 이게 rowing machine이구나.
이건 진짜 죽었다 보면 되겠다.
이게 어떤 훈련이냐면 이제 카누 하시는 분들, 조정.
조정.
아, 맞죠. 조정 카누. 예. 카누 이렇게고, 조정을 이렇게, 어? 아니, 선생님, 그러면 제가 유튜브에 선생님이랑 PT한 영상 올려도 돼요? 알겠습니다. 아, 어이, 뽑을까요? 예, 감사합니다.
발 사이즈 몇이에요?
180입니다. 아, 280. 죄송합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운동 힘드신 거 아니었죠?
그냥 뭐, 기본적으로 하는 거죠.
500만 당길게요. 자. 그렇죠. 쭉 들어갔다가 당겨주시면 돼요. 몸 많이 안 눕고 그냥 그대로 당겨주실게요.
500을 땡긴다 그러면 지금 얼마나?
여기 보면 17, 18 돼 있죠?
예.
500m.
아, 500m.
네. 시작.
22m 땡기고, 잉?
이렇게 몸 너무 눕지 말고요. 팔꿈치로 당겨서 당겨주세요. 그렇죠. 쭉. 네, 당길 때 빠르게 당겨주시면 지금 여기 보면 속도 나오거든요. 한 35까지 올려볼게요.
예. 예.
쭉. 잘 타실 것 같은데. 들어가서 바로 당겨요. 쭉. 35까지 올려봅시다. 오, 더 올려봐요, 더 올려봐요.
오.
오.
지금 채팅창에서는 형님이 잘한다는 거 같은데.
진짜가.
잘하세요.
잘하는 거예요?
처음 타시는 건가요?
아니, 최고에서 다 해봤어요.
좀 더 많이 해보셨겠네요.
올.
예, 그만. 대부분 잘 하시면 2분 30초 이렇게 나오거든요. 500 당겼을 때. 근데 좀 잘하시는 편이에요.
아, 저 500을 1분 52초가 빠른 편이에요?
1분 30초 안에 들어서게끔 좀 해드리는데, 근데 그렇게도 못하시는 분이 많아요. 잘하시고 계시고.
아.
더 잘할 것 같은데.
아니, 제 노래거든요.
이러고 나서 유산소 한 40분 정도 더 타고 이제 개인적으로 스트레칭 더 해드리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